세계 최고 두뇌, 최대 부호, 성공 집단을 탄생시키는 유대 솔로몬 탈무드 제구십이 장 유대인 세상살이 방법. 원죄란 무엇인가? 그리스도교에서는 인간은 이미 씻을 수 없는 죄에 더럽혀진 몸으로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설을 강조한다. 즉, 하느님의 개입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어린이들이 배우는 노래에도 아담이 죄를 지어서 우리들은 모두 죄인이다 라는 내용이 있다. 성 아우구스티누스는 생식이라는 행위 그 자체가 죄이며 죄는 그대로 새로운 창조물에게 전해지게 된다 라고 말한다. 모든 아이는 태어나면서부터 인간의 죄를 이어받으며 모든 인간은 이 근절할 수 없는 죄에 의해 완전히 더럽혀져 있다는 것이다. 그 때문에 인간은 속죄를 위해서 하느님의 자비에 완전히 의지하게 된다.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성격을 갖고 있든지 인간은 구제받을 수 없다. 하느님의 은혜만이 인간의 죄를 속죄할 수 있다. 사도 바울이 로마 신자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말한 것처럼 그것은 인간의 의사와 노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에 의한다 라는 것이다. 원죄라는 개념은 유대 신학에서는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한다. 랍비 문학에는 원죄에 대해 언급한 곳이 몇 군데 나오지만 인간의 타락에 의해 기본적인 교리가 생겼다는 말도 없고 선조 대대로 내려오는 죄라는 내용도 없다. 유대교는 인간이 죄에 더럽혀져 태어났다고 하는 비관주의나 그러한 사상의 흐름을 따르는 운명론을 배척하고 있다. 왜냐하면 그와 같은 사상으로는 인간이 아무리 노력해도 구제받을 수 없기 때문이다. 그리스도교 신학자 제임스 파크스 박사는 이 점에 대한 유대교와 그리스도교의 차이를 대비시켜 이렇게 썼다.
유대교에서는 신이 인간에게 나의 창조 계획을 성취해라 라고 명하고 인간은 예라고 대답한다. 나의 창조 계획을 성취하라. 그리스도교에서 인간은 하느님에게 이렇게 대답한다. 당신의 창조 과업을 성취해 주십시오. 어리석고 죄 많은 우리들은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은 그래 그렇게 하지 라고 대답하신다 라는 것이다. 유대인이 매일 외우는 기도에서 당신이 내려주신 영혼의 순수함이여 라는 구절이 있다. 인간은 선조로부터 물려받은 죄의식에 얽매여 있지 않다. 감정대로 판단하며 또한 자신의 의사로 감정을 조절할 수도 있다. 그렇게 선택의 자유를 갖고 있으므로 언제나 선을 선택한다고 할 수는 없다. 때로는 악을 따르기도 한다. 그러나 그와 같이 흔들리는 것이 무의미한 것은 아니므로 그 연약함에 굴복할 필요는 없다. 인간은 높은 이상과 목표 달성을 향해 인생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 흔들리는 것이 무의미한 것은 아니므로 그 연약함에 굴복할 필요는 없다. 인간은 높은 이상과 목표 달성을 향해 인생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 창세기에 있는 하느님은 계속 이루기 위하여 창조하셨다. 이 말로부터 랍비들은 하느님이 창조와 관계 있는 모든 요소를 완성시킨 것이 아니라는 의미로 받아들인다. 하느님은 미완성된 부분을 인간이 완성시키기를 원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인간 자신 또한 미완성이라는 것이다. 인간 자신 또한 미완성이다. 인간은 하느님이 시작한 창조 과정을 완성시킬 책임이 있다. 그러므로 랍비들은 인간을 쉬타후 라코디시 발루후 후, 즉 하느님과 함께 창조 과업을 이루는 사람으로 본다.
하느님과 함께 창조 과업을 이루는 사람으로 본다. 말하자면 하느님은 그 자녀들에 의해 힘을 얻고 있는 것이다. 하느님의 자녀들은 하느님의 뜻을 행함으로써 하느님에게 힘을 주기 때문이다. 인간의 자유는 그 본성에 어떤 속죄할 수 없는 결함이 있다 해도 그것 때문에 잃는 것은 아니다. 인간은 외부의 힘에 의해 죄 많고 어리석은 길을 가는 운명체로 정해진 것도 아니다. 인간의 선택 가운데는 선과 악이 있다. 성서에도 보아라, 내가 오늘 생명과 번영, 죽음과 파멸을 너희 앞에 내놓는다 라고 쓰여 있다. 인간의 속죄는 스스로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다. 인간의 속죄는 스스로의 힘으로 할 수 있다. 인생 최고의 지혜, 마술의 비밀. 아이작은 마술사였다. 그는 무척 영리한 폼피라는 앵무새를 갖고 있었다. 폼피를 등장시킨 공연은 어김없이 대성공이었다. 아이작이 천재적인 재능을 가진 마술사라는 평을 듣고 있는 것도 폼피의 공이 컸다. 삼 년이 지나고 사 년이 흐르며 나이가 들수록 폼피는 더욱더 영리해졌다. 그러다가 최근에는 같은 마술을 서너 번 되풀이하면 어느새 폼피가 트릭을 간파하고 마술이 끝나기 전에 큰 소리로 객석을 향해 트릭을 다 얘기해버리는 것이었다. 아이작은 폼피가 마술의 트릭을 폭로할 때마다 머리를 싸매고 고민했다. 이대로 가다가는 실업자가 되겠어. 아이작은 어찌할 바를 몰랐다. 아무리 타일러도 폼피는 그때마다 날카로운 목소리로 알았어, 알았어 하고 말하지만 쇼가 시작되면 기껏 이삼 일씩 밤잠을 자지 않고 궁리해낸 마술을 폭로해버리는 것이었다. 낙담한 아이작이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고 있으니 친구 야곱이 이스라엘에 갈 것을 열심히 권했다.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굉장히 지혜로운 랍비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 랍비를 찾아가 의논하면 틀림없이 좋은 지혜를 가르쳐 주실 걸세.
이튿날 아이작은 예루살렘의 랍비 앞으로 편지를 써서 사정을 설명하고 이스라엘로 갈 테니 꼭 만나달라고 했다. 이주일 뒤 랍비에게서 오라는 답장이 왔다. 아이작은 폼피와 함께 배를 타고 이스라엘로 향했다. 그런데 도중에 폭풍을 만나 하늘에는 천둥 번개가 번쩍이고 배는 가랑잎처럼 파도에 이리저리 떠밀려 다녔다. 배에 대여섯 배나 되는 집채만한 파도가 연달아 밀려오자 이윽고 바닥에서 우지끈 소리가 나더니 배가 두 동강이 나고 말았다. 그리고 순식간에 가라앉기 시작했다. 선원과 승객들은 비명을 지르면서 무엇이든 매달릴 만한 물건이나 나무 토막 같은 것을 찾아 갑판 위를 미친 듯이 뛰어다녔다. 아이작도 물론 그들과 함께 비명을 지르고 있었다. 그러나 폼피는 냉정했다. 배가 완전히 가라앉았다. 폭풍이 지나가자 바다는 거짓말처럼 잔잔해졌다. 아이작은 운 좋게 폼피와 함께 구명보트에 올라탔지만 보트 위에는 아이작과 폼피만 있을 뿐 넓은 바다를 아무리 둘러봐도 섬 그림자는 물론 가라앉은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의 모습도 보이지 않았다. 폼피, 정말 다행이야. 우린 살았어. 아이작이 말했지만 폼피는 폭풍이 시작된 뒤 지금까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해가 뉘엿뉘엿 지려 할 때 아이작은 참지 못하고 소리쳤다. 폼피, 무슨 말이든 한마디라도 해봐. 이렇게 넓은 바다 한복판에 단둘이 있는데 무슨 말이든지 하지 않으면 외로워서 견딜 수가 없잖아. 아니면 폭풍의 충격으로 벙어리라도 된 거니? 그래도 폼피는 아무 말도 없이 크고 둥근 눈으로 아이작을 뚫어지게 응시할 뿐이었다. 밤하늘은 아름다웠다. 하늘 가득 별이 총총 빛나고 둥그런 보름달이 떠 있었다. 폼피, 제발 부탁이니 무슨 말이든 좀 해봐. 그러자 폼피가 간신히 입을 열었다. 배를 어떻게 사라지게 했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단 말이야.